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말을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반갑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 오늘 말씀은 설교 제목이 면류관 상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고자 합니다. 디모데 후서라 그러면은 사도 바울 서신 중에 제일 마지막 서신이죠. 그래서 디도서 할 때하고 디모데 전서 할 때하고 이 배경 설명을 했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복습하는 의미에서 사도 바울이 1차 감옥, 1차 가테 연금에서 잠깐 풀려나거든요. 풀려나면서 디도를 그레데에 떨고 두지요. 그레데 사람들은 그 지중해 해안에 딱 중심에 있어가지고 오고 가는 선박들, 뱃사람들을 상대하다 보니까 아주 기름때가 짜르르 흐르죠. 묻어가지고 말하는 것마다 거짓말이에요. 자기 배만 위하고 또 게으른 거예요. 이런 데는 디도란 사람이 딱 제격이에요. 고린도 후서에 보면은 고린도 교회의 그 아주 10가지 문제, 그걸 다 사도 바울 선생께서 원하는 대로 속 시원하게 해결하고 왔죠. 그런 데는 좀 목회자가 강한 사람이 가야 되죠. 그래서 디도가 그게 갔죠. 떨고 두고, 그리고 히에라폴리스 골로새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를 쭉 순회합니다. 바울 선생께서 순회하고 그리고 쭉 올라옵니다. 올라와가지고 에베소 교회에 디모데를 떨고 두는 거예요. 디모데는 참 심성이 착해요. 공손하고, 그러니까 어르신들 잘 모시고 이런 데는 또 목회에 딱 제격이에요. 그래서 디모데를 거기에 떨고 두는 것이죠. 떨고 두고 드로아를 거쳐서 이제 사모드라게 네아폴리를 거쳐서 빌립보 지역에 갑니다. 빌립보 지역에 가면은 빌립보 교회 있죠. 거기에 유오디아와 순두게 아직도 싸우는지 모르겠지만 그걸 또 바울 선생 가니까 책망했겠죠. 거기서 빌립보 지역에서 디모데 전서를 기록하는 거예요. 기록하고 이제 암비볼리를 지나가지고 데살로니가 지역에 갑니다. 데살로니가 지역에 가서 이 디도서를 기록하죠. 디도서.
디도서를 기록해가지고 보내고 난 뒤에 바울 선생님께서 니고폴리스, 그 아드리안해 서안 쪽에 있죠. 거기는 날씨가 따뜻한 지역이에요. 겨울이라도. 여기 아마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큰 겨울, 겨울에 큰 집회를 아마 계획을 했던가 봐요. 그 집회를 했는지 또 집회 도중에 바울 선생님께서 2차 감옥에 투옥됐는지 집회를 마쳤는지 그거는 기록이 안 돼 있으니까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바울 선생님께서 2차 감옥에 투옥되는 거예요. 투옥되면서 이제 여기는 진짜 감옥이죠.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성지순례 가면은 마메틴 감옥이라고 그게 들리죠. 보면은 감옥이 바위를 쪼아가지고 만든 감옥인데 거기는 들어가는 입구만 있는 거예요. 입구에 팻말이 하나 있다 그랬죠. 이곳에 들어가는 자는 모든 희망을 버리라, 이런 말이 팻말이 되어 있는 거예요. 또 들어가면 죽어나온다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 감옥에서 딱 보면 창문에 하나 조그만한 게 있어요. 그 창문은 뭘 바라보느냐? 사형 집행장을 바라보는 거예요. 들어가면 살아나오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이제 거기에 감옥에 투옥되어 있는데 다 사람들이, 바울을 따르는 사람들이 다 떠나가 버린 거예요. 누구만 남았느냐? 루가만 남아있는 거예요. 다 떠납니다. 목자를 치면은 양떼를 흩어지죠. 그런 식으로 떠나버리죠. 떠나고 나니까 바울이 너무 힘든 거예요. 사람들이 바울이 움직일 때마다 그렇게 구름대처럼 다른 사람들이 어디 갔노 말이에요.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디모데가 그렇게 보고 싶은 거예요. 디모데 보고 오라 그랬죠. 오라 그런다고 디모데가 또 갑니다. 그 먼 길을. 옛 사람들의 우정이라는 것은 대단합니다. 우리 오늘날 사람들이 상상도 못할 그런 큰 우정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2차 감옥 투옥되면서 마메틴 감옥에서 디모데 후서를 기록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내용을 살펴보면은 1장에는 인사 말씀이 나오죠. 디모데 보고 인사를 하는 것이죠. 디모데를 칭찬하는 거예요. 항상 사랑이 역사하는 믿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 힘듭니다. 또 믿음이 역사하는 믿음을 가졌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르신들 잘 모시고 참 그 목회가 어려울 텐데 잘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바울이 그 디모데가 보고 싶은 거예요. 오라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너무 보고 싶은 거죠. 그 디모데를 따라서 교회를 잘 섬기는 오네시보로 같은 사람은 에베소를 잘 섬기는 있는 모습 보니까 너무나 바울이 마음이 너무 기쁜 거예요. 그러면서 또 반대편에는 세상을 향해 나가버리죠. 흩어지죠. 흩어져 버려가지고 부겔로와 허모게네 같은 사람은 데마도 그렇죠. 세상이 좋아 다 흩어져 버려요. 여러분, 딱 말세에 가면은 반드시 이런 일이 온다는 거예요. 오니까 기록을 해놓은 거예요. 바울 선생께서.
주님,
이런 말씀이 있고, 2장에는 연속된 교육의 연속성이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복음이 전거되는 거 보면은 수평으로는 복음이 잘 전거됩니다. 그죠? 종속적으로 힘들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목회자인데 아들 목회자 나오기 굉장히 힘듭니다. 또 나오면은 또 시끄럽게 하고 그러죠. 힘든 거예요. 그리고 복음이라는 것은 수평도 중요하지만 수직이 더 중요한 거예요. 몇 대까지 유럽 교회 보면 몇 대까지 아버지도 목사와 할아버지 그 때까지 참 좋은 거예요. 그게 나오기 힘들다는 거죠. 이거는 뭐냐? 잘 가르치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주님,
오늘 목회자들도 이거 명심해야 됩니다. 가르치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주,
또 성도님들은 배우려고 생각을 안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가 티각태각 하는 거예요. 다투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가 뭐 말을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까? 그 헬라인 누가 뭐 문장력, 학력, 실력으로 보면 최고예요. 누가라는 사람이. 그 사람이 뭐 누가복음 사도행전을 기록했잖아요. 자기 이야기를 뭐 합니까? 절대 말하지 않잖아요. 그건 뭐예요? 다툼을 피하는 거예요.
아멘,
다툼을 피하고 오늘날 우리가 말을 잊어버린 게 있어요. 주께 맡깁시다. 초대교회 등 이런 말이 많이 돌았는데 오늘날은 주께 맡기는 게 아니고 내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말세로 가는 길이에요. 내가 해야 된다. 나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도 이런 말씀이 있죠. 주의 종은 마땅히 주의 종은 다투지 아니한다.
아멘,
이 한마디 가지고 목회를 편하게 하신 목사님이 있어요. 그리고 장로교회는 당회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당에서 장로님들이 무슨 이런 안건을 올리면 목사는 처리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렇다고 목사가 안건을 올리면 꼭 누가 태클 거냐? 장로님들이 태클을 걸어요. 그래 안 됩니다. 방기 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목사님은 그냥 서랍에 열 준비를 하는 거예요. 미리 다 준비해놓고 그 다음에 당에 또 꺼내는 거예요. 또 꺼내면 또 잡아 엮고 또 꺼내는 거예요. 또 잡아 엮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이 매일 반대를 하는 거예요. 그 반대하는 장로님이 너무나 마음이 아팠는지 목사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목사님, 제가 다음에 그 안건 올리면은 제가 반대 안 하겠습니다. 목사님 죄송합니다. 그러고. 그래 그런 안건을 통과시키면서 일평생 목회를 참 평안하게 그러는 거예요.
뭐 민주주의라 해가지고 다수결로 모든 걸 결정해보세요. 그 하나님 원하는 거 아닙니다.
주님.
다 당회가 같은 마음으로 성령께서 인도하는 마음으로 하나가 되는 거죠.
아멘.
하나가 되면 그 일을 통과하는 것이죠. 그렇게 참 하나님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갈수록 교회가 어려워지고 이러면은 티격태격합니다. 노회고 총회고 가보시오. 얼마나 싸우는데요. 박 터져요. 그게 지금 시대에 우리가 되고 있는 거예요.
주여.
그걸 바울 선생께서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걸 기록하지 않습니까? 이제 3장에는 보면은 마지막 때의 가르침이란 말씀이 나와요. 교훈적인 말씀이죠. 그런 마지막 때에 되면은 자기 긍정을 하는 거예요. 조엘 오스틴 아직도 자기 긍정을 외치는지 몰라요. 긍정의 힘 해가지고. 그럼 자기 긍정하면서 나서는 사람이 뭐예요? 저 그리스도, 저 그리스도 나를 따르라 그러잖아요. 자기 긍정 마인드에 나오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이 할 수 있다 뭐 이거 그런 말도 있지만 거기에 빠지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
그렇죠? 그것도 잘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 긍정에 빠지고 일만악의 뿌리가 되는 돈을 사랑한다. 돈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돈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하는 수단의 방법에 필요한 것이지 거기에 휩싸여 가지고 하나님 일도 못하고 돈에 파묻혀 살아가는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돈을 사랑하고 또 교만합니다. 남자들은 있으면 교만해요. 내가 내니 하면서 양복도 평상시에는 아무렇게나 입다가 좀 있어 보시오. 불티가 나죠. 여성들은 어때요? 그보다 더 하죠. 뭐 사치하고 명예를 내세우고 권세를 내세우는 거예요. 네, 그런 시대가 오는 거예요.
주님.
그러면서 또 훼방하고 또 자기보다 모자라고 어려운 사람들은 참소합니다. 그 무리에서 떨어지게끔 참소합니다. 또 절제하지 못해요. 절제. 여러분 뉴스를 봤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한 주 동안 너무 마음이 아픈 일이 있었어요. 뭐냐? 광명시에 그 남편이 아빠가 아들 둘하고 자기 부인을 살해했잖아요. 그 뭐 직장에 안 돼가지고 1년 정도 놀았는데 그렇다고 그 아들들이 나이가 9살, 13살이에요. 그 얼마나 이쁩니까? 누가 봐도 한참 성장기에 그런 아들을 죽여버리고 자기 부인하고 싸우다가 그걸 보고 이야 참 성경에서 말씀하셨듯이 가면 갈수록 사람이 악하구나.
주님.
하루 일주일 동안 마음이 아파가지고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아니, 자식이라도 좀 살게끔 놔두지.
버리잖아요. 그게 뭐네요? 감정에 너무 휩쓸리는 거예요.
주님.
우리 그리스도인들 조심해야 됩니다. 신비를 쫓아 뭐가 되겠다. 다 감성에 지쳐 있는 거예요. 이성으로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러면서 항상 뭔가 배우려고 해요. 항상 배우나 진리에 이르지 못한다는 거예요. 진리에 이루어 보세요. 참 자유함을 누리고 그런 행동을 하겠습니까? 진리에 이르지 못한다. 이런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또 살아가면서 너무나 오늘날은 우리 대한민국처럼 이렇게 좋은 나라가 없어요. 살기 좋고 이게 다 우리 믿음의 선조 선배님들이 기도해가지고 얻은 거 아닙니까?
아멘.
이것을 잘 지키려면 말씀으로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아멘.
말씀으로 돌아와가지고 잘 지켜나가야 되는데 조금 고난이 있으면 다 떠나버리는 거예요. 바울 선생을 따르던 그 많은 무리가 다 떠나버리잖아요.
주님.
떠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죠. 무릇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분명히 적혀 있어요.
아멘.
경건하게 살자고 해서 무조건 잘 되고 잘 되는 거 긍정 마인드만 쌓아가지고 그래 되는 거 아니에요. 핍박을 받는다고 돼 있습니다. 볼까요? 기독교 역사에 네로 황제 68년도부터 네로 황제 핍박이 시작돼가지고 무려 250년간 10대 박해가 우리가 겪어왔잖아요. 325년 밀라노 칙령에서 지하 카타콤에서 올라온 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어땠어요? 눈 하나 없고 다리 절고 팔 하나 없고 다 고난을 겪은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기독교가 존재하는 거예요.
아멘.
고난 타고도 용감하게 이겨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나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 이제 4장에는 복음을 전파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파하라는 거예요.
아멘.
환경을 따지지 말고 전파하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내가 어렵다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아니하시는구나. 그거는 우리 생각입니다. 또 옆에 사람들을 뭐 하나님 말씀을 좀 어겼다고 판단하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판단도 문제입니다.
주님.
그래서 우리가 어렵고 힘들더라도 끝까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전파할 때 바르게 전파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뭐 한 줄만 두 줄만 딱 알아가 되겠습니까? 반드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예수 믿으세요 해가지고 전도해가지고 사람을 데려오죠. 이거는 뭐래요? 인도입니다. 인도. 전도는 어떻게? 교역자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진리를 다 심어야 흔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종국사체 종말에 큰 핍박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주님.
3년 반 동안 계시록을 보면은 그걸 어떻게 견뎌내려고 그래요? 진리가 심어지지 않으면 은혜만 가지고 안 됩니다.
주님.
반드시 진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진리를 탁 심으면은 그 어렵고 힘든 그 고난을 이겨낸다는 거예요. 목자를 치면은 싹 흩어지고 어디로 가요? 표적과 기사와 이적을 행하는 적그리스도를 따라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주여.
우리나라 사람들 전부 다 감성이 풍부해가지고 신발을 이마에 붙이면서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게 따라가면 안 되는데 따라간다는 거예요. 누구나 지금 장담 못하는 거예요. 그때 가봐야 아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바울 선생께서 그렇게 디모데가 보고 싶은 거예요. 그 개인적인 사사로운 이야기를 하죠. 4장에 마가를 좀 데려오라는 거예요. 마가는 사도 바울 선생과 바나바와 1차 전도 여행 때 전도 여행지가 행성고지가 버가에서 마가가 중도 이탈하는 거예요. 왜 이탈하느냐 하면은 마가는 그때 할례당이었다 이런 말도 있지만 너무 평안하게 지냈다는 거예요. 그 사도 바울 전도지가 평탄한 곳이 어디 있습니까? 다 어렵고 험산 줄력 산맥을 넘어가고 그런 코스인데 1차 전도 여행지가 그래서 그냥 포기하는 거예요. 그 포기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너무 안 좋게 생각했죠. 그래가지고 2차 전도 여행 때 바나바하고 바울하고 그때 바나바가 자기 생질이죠. 마가가 자기 마가를 데리고 가려고 그런 거예요. 그래 바울 선생이 혼내주죠. 그런 사람을 어디로 데려가냐. 그러면 전도팀이 두 분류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 바나바는 자기 고향 키프로스로 가버리고 마가를 데리고, 그럼 니마 고향 있나? 나도 내 고향 있다. 바울이 그러면서 실라를 데리고 이고니온으로 가지 않습니까? 이고니온으로. 그래 전도팀이 나눠주는 거예요. 이런 것을 보여주잖아요. 그 후에 마가는 아주 사도 바울의 질책을 교훈 삼아 들었는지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되었죠. 그리고 우리 단어 마르코스 단어가 마가에서 나오는 거예요. 마가에서 훌륭한 사람이 되어 있으니까 마가를 좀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디모데 보고. 그 마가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 당시에 휴대폰도 없는데, 그죠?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이런 사사로운 부탁. 가보 집에 가지고 가죽종의 책도 좀 가져오고 외투도 좀 가져오라, 이런 부탁하잖아요.
그래서 바울 선생께서 이때가 로마 황제, 네로 황제가 완전 미쳐 있는 광란의 시기잖아요. 불을 질려놓고 기독교인들 다 잡아 죽이는 그런 시대예요. 67년도, 68년도 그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대에 접한 사도 바울도 거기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못 살아남잖아요. 그래서 로마 시민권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교수형으로 목이 잘려가지고 탕탕탕 세 번 튀었답니다. 여러분 성지순례 가면 사형장 집행 장소에도 그것도 가보는 거예요. 목이 잘려가지고 세 번 튄 장소 그것도 보는 거예요. 네, 이런 말씀이 디모데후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그렇게 목숨 바쳐 지키려고 한 교회를 우리가 다니고 있죠.
아멘.
여러분 생명의 선교회는 이 교회 아닙니까?
아니에요, 맞아요.
교회죠.
아멘.
우리가 지켜야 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아멘.
주님 오실 때까지 끝까지 하지 않은 우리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 선생께서 마지막으로 기록한 디모데후서를 살펴보았습니다. 항상 어렵고 즐겁고 힘들 때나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를 위해 복음을 전파한 사도 바울 선생의 정신과 교훈을 잘 배웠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 생명의 길 선교회 위에 하나님의 교회가 우뚝 서 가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 교회를 지켜나갈 수 있는 용기를 내어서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부족하지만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